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소란입니다. GTQ 그래픽 기술 자격 일 급 최신 기출 모의고사 일 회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부터 할 거예요. 파일을 New를 눌러줍니다. 사이즈 사백에 오백 픽셀, resolution 칠십이, 알지비 컬러 팔 비트, background white 확인해 주시고 만들기 눌러줄게요. 그리고 그리드 설정은 Edit의 Preference, Guide and Grid 클릭하고 두 번째 그리드 세팅 값 참고해 주셔서 OK 눌러줄게요. 그럼 이제 저장부터 하고 들어갈 거예요. 파일을 Save As 눌러서 경로 GTQ, 파일명은 수험번호, 성명, 문제번호 해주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사용된 원본 이미지 오픈하고 갈게요. 파일을 오픈 눌러서 이미지는 일 번에서 삼 번, 이미지 일에서 삼, Shift 눌러서 잡아주시고 열기 눌러줍니다. 일 번 제이피지로 갈게요. 컨트롤 A 눌러서 전체 선택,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로 붙여넣기, 컨트롤 T 눌러서 출력 형태 봐가면서 크기 조절, 그리고 필터는 필터 갤러리에 들어가서 알파벳 순으로 효과 찾아주시고 OK 눌러줄게요. 그 다음 두 번째 지문으로 할게요. Layer 하나 추가하고 Pen tool 클릭, 그리고 path로 되어 있는 분들은 Shape로 바꿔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출력 형태 봐가면서 외곽 러프하게 딸 거예요. Alt 눌러서 끊어주고요. 핸들링하고 또 Alt 눌러서 끊어줄게요. 뒤로 돌리고 싶은 분들은 컨트롤 Z 눌러주면 되고요. 지느러미 부분은 나중에 한 번 더 이어서 붙일 거여서 지금은 생략했어요. 지느러미만 제외하고 외곽을 따줬고요. 이 상태에서 layer 추가하고 위에 지느러미도 한 번 더 작업해 줄게요.
그다음 아래도 끊을 때는 Alt 눌러서 끊어주고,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컨트롤, 컨트롤 E 누르면 layer가 하나로 병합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T 눌러서 크기도 조절, 출력 형태 봐가면서 적당하게만 맞춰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눈이 뚫려야 되니까 원형 tool 클릭해주고, 그리고 Explode Overlapping Shape로 선택해줍니다. 여기서 지금 작업하기 전에 이쪽 아래 지느러미 디테일 부분이 부족하니까 여기만 다시 좀 작업해줄게요. Pen tool로 대충 rough하게 따줬고요. 이것도 다시 두 개 layer 잡아서 컨트롤 E로 묶어줍니다. 그럼 병합이 된 거고, 아까 하려던 다시 원형 tool 클릭하고 Explode Overlapping Shape 클릭하고 눈이 될 부분에 Shift 눌러서 비율에 맞게 원형 드래그로 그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눈 부분도 가운데 뚫리게 됐고요. 어, 지금 이 작업하면서 여기 아까 겹쳐졌던 게 또 날아갔네요. 요거는 다시 한번 pen tool 이용해서 rough하게 위에 그냥 이어 붙였어요. 여기서 다시 컨트롤 E 눌러서 병합. 이렇게 layer가 하나로 물고기 모양 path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저장은 path로 가서 안 보이는 분들은 윈도우에 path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물고기 모양 아까 딴 거 더블 클릭해주고 물고기 모양이라고 타이핑 해줄게요. 되었으면 OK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layer로 돌아갈 거고요. layer 돌아간 상태에서 이제 이 번 제이피지를 이용해서 clipping mask를 할 거예요. 이 번 제이피지 온 상태에서 컨트롤 A 전체 선택, 컨트롤 C 복사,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 아까 path에 있던 게 잡혀 있어서 path로 다시 넘어가서 layer 패널 빈 공간에 클릭해서 아까 잡힌 거를 없애줬고요. 다시 layer로 돌아와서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컨트롤 Alt G 누르면 clipping mask가 됩니다. 출력 형태 봐가면서 조절해 줄게요. 편식 조절을 적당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아까 물고기 모양 layer를 클릭해주고 layer 패널 하단에 에프엑스 클릭해서 layer style은 stroke 클릭, 삼 픽셀에 gradient 클릭 하고 gradient spectrum을 클릭해서 F 네 번에 영 두 번 하고 뒤에는 영 네 번에 F 두 번 입력하고 오케이, 오케이. 앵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앵글 비슷하니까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 inner shadow에도 체크 하고 오케이 눌러줄게요. Opacity를 조금 더 보이게 오십 퍼센트로 해줄게요. 그래서 오케이. 그럼 삼 번 제이피지로 넘어갈 거예요. 삼 번 제이피지로 와서 Quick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사람 모양 외곽을 잡아줍니다. 빼야 되는 영역은 Alt 눌러서 빼주시고요. 또 잡아야 되는 영역은 드래그 해주시면 영역이 잡힙니다. 빼야 되는 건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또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이렇게 됐으면 컨트롤 J 누르면 아까 전에 잡힌 영역만 복사되었고요. 여기서 컨트롤 C로 한 번 더 복사해 주시고 작업 파일로 돌아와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이렇게 했을 때 그 영역이 아까 전에 clipping mask 한 거 가운데 layer로 들어와서 layer 패널을 그냥 정리할게요. 이 상태에서 layer 패널 맨 위로 당겨서 아까 전에 저희 외곽단 layer 위로 옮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거는 다시 clipping mask 컨트롤 Alt J 해서 눌러줍니다. 하고 가져온 layer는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 하고 layer 위치가 여기 물고기 모양 외곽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패널에서 조절해 줄게요. 그 다음 삼 번 제이피지의 layer style은 layer 패널 아래 에프엑스 클릭해서 Bevel and Emboss에 체크해 줄게요. 여기서 OK 눌러줍니다. 하고 이렇게 디테일 조금 더 조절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되시고요. 시간이 보통 없으므로 이런 거는 딱히 작업 안 해도 감점 안 되는 부분이어서 건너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Shape Tool 작업할 거예요. Layer 하나 더 추가해 주시고 Custom Shape Tool 클릭 하고 세 개 모양 layer 찾아줄 거예요.
Shape 클릭해서 이게 화면을 작게 해놓으니까 안 보여서 큰 화면에서 할게요. Shape 클릭해서 Legacy Shape and More 클릭하고 All Legacy에서 모양을 찾아줄 거예요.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Window에 Shape, 그 다음에 이 아이콘 네, 클릭해 주신 다음에 Legacy Shape and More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All Legacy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고 이것까지 해주신 분들은 다시 이거 안 보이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쪽에서 다시 클릭하시면 Legacy Shape and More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모양 찾아주세요. 저희가 찾아야 할 모양은 세 개 모양이니까 세 개 모양 여기 아래에 있네요. 이 모양 봐주시고 저희 웹에서 동일한 모양 찾아서 더블 클릭하고 Shift 눌러서 비율에 맞게 그려줄게요. 그 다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컬러는 전경색에서 넣을 거예요. 전경색 클릭해서 씨씨 육십육 씨씨 입력하고 OK 눌러주고 전경색 단축키 Alt Delete 눌러줍니다. 그 다음 Layer Style은 Layer 패널 하단에 에프엑스 클릭해서 Inner Shadow에 클릭하고 OK 눌러줄게요. 위치 출력 형태 봐가면서 조절. 그 다음 재활용 모양으로 할 거예요. Layer 패널 하단에서 layer 하나 더 추가해주고 Custom Shape Tool 클릭 하고 Shape 클릭 해주시고 여기서 동일한 모양을 찾아줄게요. 찾았으면 더블 클릭 해주시고 Shift 눌러서 비율에 맞게 그려줍니다. 전경색 클릭해서 컬러는 씨씨에프에프 영영 OK 누르고 전경색 단축키 Alt Delete 눌러줄게요. 다시 그 색상명이 잘못 반영되어서 다시 입력했고요. 다시 Alt Delete 눌러줄게요. 여기서 효과는 Layer 패널 하단에 에프엑스 클릭해서 Drop Shadow에 클릭하고 OK 눌러줍니다. 출력 형태 봐가면서 크기 조절 적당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잡아 당겨다 놓아주시면 하나가 더 복사됩니다. 여기서 전경색 클릭해서 컬러는 F 두 번에 영 네 번 하고 OK 누르고 전경색 단축키 Alt Delete 눌러줄게요. Control T 눌러서 크기 조절 해서 출력 형태 봐가면서 위치 이동.
그 다음 마지막 문자 효과 작업으로 갈 거예요. Layer 하나 더 추가하고 Type Tool, Horizontal Type Tool 클릭하고 타이핑할 문구는 저는 지금 복사를 했는데 저희 시험장에서는 종이 출력물로 나와서 직접 타이핑 하셔야 합니다. 타이핑 직접 해주시고 그리고 타입의 패널에 Chart 패널 클릭해 주십니다. 여기서 폰트는 Times New Roman 클릭 하고 Regular에 사십이 포인트, 사십이 포인트 없으니까 직접 입력할게요. 직접 입력해 주시고 사십이 포인트의 Layer Style은 Layer 패널 하단에서 Gradient Overlay 클릭하고 Gradient Spectrum 클릭해 주시고요. 색상은 에프에프 구구영영 하고 OK 누릅니다. 그리고 뒤에 색상은 씨씨에프에프 영영 그 OK 또 OK. 앵글 확인해 줄 거예요. 프리뷰에 체크해서 보이면 앵글을 확인해 주실 수 있는데 여기 바로 입혀져 있지 않는 상태네요. 일단은 Drop Shadow까지 하고 체크해 주시고 OK 눌러줄게요. 이렇게 OK 눌렀을 때 이제 아까 전에 저희 Gradient Overlay 한 게 이제 반영된대요. 여기서 다시 편집을 하실 분들은 더블 클릭해서 앵글 이쪽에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앵글이 비슷한 분들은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지금 스타일이랑 반전해가지고 효과를 출력물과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OK 눌러줄게요. 마지막으로 타입에 Warp Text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출력물 비교해가면서 비슷해 보이는 스타일을 클릭해 줄게요.
그 다음에 밴드를 마이너스 오십으로 했어요. 하고 오케이 눌러줍니다. 출력 형태 봐가면서 한 번 더 디테일 조절 적당하게만 해주시고, 이렇게 다 작업이 된 분들은 저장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봐가면서 조금 더 만지고 싶은 분들은 살짝살짝 수정하셔도 되세요. 디테일에 크게 집착하시면 시간이 금방 지나갈 수 있어서 적당하게만 디테일 조절해주시고 저장으로 바로 갈 거예요. 저장은 파일에 Save As 눌러서 파일 형식만 제이피지 바꿔주시고 저장 퀄리티는 팔 이상으로만 해주시면 되세요. 오케이 눌러주시면 제이피지 파일은 저장 완료됐고요. 이제 포토샵 파일 저장할 거예요. 포토샵 파일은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클릭하고 크기는 사십에 오십 픽셀로 입력해 주시고 오케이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여기서 한 번 더 파일에 세이브, 저장 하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피에스디 파일도 저장 완료됐습니다.